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, 조금 과했나? 적당히 이걸로 하자. 신께서는 술 한 방울 안 내려주시면서 잔소리만 많단 말이지. 쓸만하지 않을까? 역시 술김에 만들어야 한다니까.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더 만들까 말까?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. 제대로 된 물건을 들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. 야! 아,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. 활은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. 귀찮은 무기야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더 만들까 말까? 활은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. 귀찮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?
<laughs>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 아, 그렇게 덤비지 말라니까. 화살 대충 피하면 되지 않을까?
생존자가
발목을 잡을 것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 곳에 술이 있을 리가 없지. <laughs> 이런 골목길일수록 사람이 드문 법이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들 열심히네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제대로 된 걸 만들어 버렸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. 제대로 된 걸 만들어 버렸네. 술 자신 있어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던지는 거야. <laughs> 동글동글한 게 잔뜩 있네. 다들 열심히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활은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. 귀찮은 무기야. 이런 곳에 술이 있을 리가 없지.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 아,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.
힘내주세요. 지켜주세요.
다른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. 귀찮은 무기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다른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. 귀찮은 무기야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다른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. 귀찮은 무기야. 다들 열심히네. 어디 술 숨겨놓은 데 없나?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 다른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. 귀찮은 무기야. 다들 열심히네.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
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죽여버릴지도 몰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말이 안 통하니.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이런 골목길일수록 사람이 드문 법이지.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. 하늘을 이불 삼아 좀 누워볼까나? 어우, 이건 좀 편하네. 파도 소리가 좋네. <laughs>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거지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제대로 된 걸 만들어 버렸네. 아, 귀찮은데 들어가야 할까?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. 새로운 술이 있는 곳으로 가보자. 죽은 놈들에게 나눠줄 술은 없어. 낮잠 잘 만한 병실이나 찾아볼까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우, 술병 빠트릴라. 낮잠 잘 만한 병실이나 찾아볼까? 제대로 된 물건을 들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.
하늘 받아! 무정한.
도망갈 수 없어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내가 말렸잖아. 귀찮게 했으니까. 낮잠 잘 만한 병실이나 찾아볼까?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.
도망갈 수 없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
네 발목을 잡을 것이다. 숨지 못하리라. 사라져라.
귀찮게 했으니까.
서!
의료용 알코올을 술로 바꿀 순 없으려나.
부정하노라. 사라져라. 죄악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부정하노라. 도망갈 수 없어. 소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낮잠 잘 만한 병실이나 찾아볼까? 다들 열심히네. 조용한 술 친구가 다 여기 있었네. 성가시네. 의료용 알코올을 술로 바꿀 순 없으려나.
이쪽이에요.
다들 열심히네.
이쪽이에요. 혼내주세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귀찮게 했으니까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의료용 알코올을 술로 바꿀 순 없으려나. 성가시네. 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
보여주실 수 있나요? 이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동글동글한 게 잔뜩 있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감자라. 감자로도 술이 담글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
충분해.
헐, 넘어갑니다. 말이 안 통하면 어쩔 수 없지. 감자라. 감자로도 술을 담글 수 있었던 것 같은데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 다들 열심히네. 혹시 모르니까 술이 있는지만 살펴볼까? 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 <laughs> 말이 안 통하면 어쩔 수 없지. 의료용 알코올을 술로 바꿀 순 없으려나. 아우, 술병 빠뜨릴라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안주거리 할 만한 물고기라도 사나? 술을 남겨뒀을 리는 없겠지. 어우, 이건 좀 편하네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제 슬슬 술 좀 줘. <laughs> 다들 열심히네. 까꿍. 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
빈틈투성이에요. 떨어지지 않겠어.
까꿍.
빈틈투성이에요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귀찮은 일 생기기 전에 나가볼까나?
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이쪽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지막입니다.
으야야야야야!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구는 거야.
승리했습니다.
드디어 귀찮은 게 다 끝났네.